네, 고객님께서는 지금 주민센터로 자동차 매매용 인감증명서를 발급받으시러 출발하셨고요. 어, 저는 이제 차를 이천십일 년식의 L, YF소나타 엘피지입니다. YF소나타 고질병 YF소나타 딴 거 볼 거 없습니다. 무조건 여기 따따따따따따 스코핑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그것만 보면은 다른 거는 뭐 중요한 게 없고요. 여기 지금 아, 앞에 교환이시고, 교환이시고, 그다음에 여기 앞 지지대 교환이십니다. 그리고 이쪽에 인사이드 쪽에 약간 판금은 아니고요, 충격, 충격이 있으시고요. 데미지가 있으시고, 이 사이드 멤버 쪽에는 오리발 멀쩡합니다. 이거는 사고 없으시고, 이쪽에도 약간 충격이 있으신데 오리, 오리발 상태는 이 양호하기 때문에 요게 지금 피, 음, 성능을 받을 때 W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이쪽에 보시면 라벨이 붙어 있잖아요. 그 이쪽에 요, 요쪽으로 사고가 나신 것 같아요. 조수석 쪽으로 사고가 나셔가지고 본넷 앞선바까지 교환을 하셨는데, 사이드 멤버 같은 경우는 나올 것 같기도 합니다. 요거는 용접 불된 자국은 확실히 없, 없지만 이게 충격을 데미지를 받은 부분이 있어서 성능 점검자가 그 주관적인 판단에 의해서 충격으로 할지 아니면 그 판금 W를 찍을지는 입고 후에 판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조수석 쿼터 패널 쪽에 이제 쿼터 패널 교환 흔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앞선박의 뒤에 쿼터 패널, 쿼터 패널 부위가 사고 차량으로 찍힌 유사고, 어차피 어쨌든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요거는 그 앞에 휀다처럼 뒷 휀다인데 이건 주요 골격, 골격이 포함되는 거라 유사고 판단이 되지만 키로수가 거의 뭐 이십만이 훨씬 넘은 차고 엘피지의 가격이 엄청 저렴한 차량이기 때문에 유사고에 따른 감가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엔진 소리, 스코프 소리가 없다는 거는 요걸로 만족하고, 제가 전화 상담에서 이제 디-, 말씀드린 금액 그대로 해서 십만 원만 빼기로 했는데 십만 원을 요구한 이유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실내를 보시면 문제가 뭐냐면 내비게이션이 싸제로 매립해 놓으신 게 이제 후방 카메라 나오거든요. 이게 나오는데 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 가지고 요거는 요 앞으로 저희가 다시 매입을 하려면 내비게이션을 구매해서 내비게이션을 바꾸던지 아니면 이 트립 자체를 바꿔가지고 밑에 오디오하고 프론트 에어컨을 위-, 상단을 올리던지 둘 중에 하나 해, 해야 되기 때문에 금액은 비슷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한 십오만 원 정도 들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제가 한 십만 원만 빼고 매입을 하기로 고객님하고 합의를 했습니다. 와, 현장에 와가지고 고객님도 워낙에 쿨하신 분이라서 어, 그냥 어, 말씀드린 가격에 해서 십만 원만 빼고 하자고 하, 말씀드려 사고 상관없이 하자고 하셨더니 흔쾌히 오케이 하시고 서류를 떼러 가셨습니다. 네, 디럭스 아니고 럭셔리 모델이라 저것도 있네요. 그 전, 전동접이도 있고요. 시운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스코핑 소리 빼고는 이게 차, 차 와이에프 소나타 자체는 그 나쁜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도 이제 와이에프 소나타 하나 엘피지를 매입했었는데 이게 스코핑 소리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걸 제가 보-, 엔진 보링까지 하고 판매한 전적이 있습니다. 이 차는 하체도 짱짱하고요. 소리 전혀 안 납니다. 지금 교수님, 그 지방의 교수님이신데 지방까지 출퇴근을 너무 많이 하시는 바람에 키로수가 어마어마하긴 한데, 차 상태는 가격이 워낙에 저렴하기 때문에 많이들 연락 주십시오. 네, 어제부터 제가 일산에서 차를 몇 대를 연속으로 사는데, 음, 잘 상품을 잘 해가지고요, 판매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